오늘은 어디 오셨나요?
오늘은 스페인 여행 갔을 때 마시모두띠 많이 샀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와봤어요.
네.
어떻게? 이거 여름에 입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거 여름에 입으면 진짜 좋은데. 그치? 좀 너무 두껍지 않아?
신발이 그죠? 근데 말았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근데 너무 두꺼운데?
괜찮은데?
어. 근데 좀 두꺼워서 글쎄.
좀 두껍긴 하다.
음. 오.
요거는 안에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너무 시원하겠는데?
어. 컬러가 진짜 고급스러운데?
완전 풀 소재 같아.
진짜 시원하겠다.
너무 시원하겠다.
<laughs> 진짜 시원하겠다.
완전 우리나라 인경 같은 소재?
예쁘다.
예쁘다.
요 니트 짜임이 너무 고급스럽네.
그러네.
여기 앞에 요렇게 된 게 예쁘다.
약간, 요렇게 해서,
그치? 올해는 요렇게 그물 느낌으로 많이 나오더라고.
안에 top 하나 딱 입고, 요렇게 딱 입으면 여름에는 딱인데 엄청 세련돼 보인다.
컬러가 진짜 멋스럽네.
멋스럽다. 오, 시원하다. 이거 니트 뭐야? 오, 세상에.
니트가 짜임이 되게 고급스럽네.
안에 top 하나 입고,
맞아. 여름에는 반팔 입는 것보다 오히려 긴팔 입는 게 더 시원할 수도 있거든?
요런 거 되나?
근데 스커트 예쁘지 않아?
스커트도 너무 예쁜데, 호불호.
스커트 맞죠?
<laughs> 근데 니트가 너무 예쁘다.
니트랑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예쁘거든. 걸어서 한번 빼봐요, 엄마. 예쁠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내가 한번 입어볼까?
이 마시모두띠는 니트 짜임이 고급스러워.
니트 짜임이 정말 고급스럽다. 그리고,
엄마 왜 스페인에서 사온 것도 니트 많이 사왔었잖아, 여름 니트.
요렇게 비슷한 것도 있지. 근데 요거는,
이건 스커트가 가을 신상이 벌써 나왔나?
그러네.
스웨이드 스커트라.
스웨이드인데,
근데 둘 다 되게 고급스러워.
색깔이 너무 예쁘다. 고급스럽네. 그래서 뭐라 할까요?
얼만가요? 가격 좋은데? 10만 원 초반 되면 진짜 괜찮다. 요런 잠바 필요하잖아.
나 이번 10월 달에 크루즈 여행 가는데,
크루즈 갈 때 요런 거 하나 필요하지.
어머, 안에 top도 예술이야.
탑 예쁘네.
top이 너무 예쁘다.
근데 저거는 아무나 못 입긴 해.
근데 안에 나시 이렇게 돼 있어, top이.
보자. 근데 비침이 일단 잠바부터 좀 보여줘봐.
비침이 좀 있긴 하다. 잠바 너무 예뻐.
엄청 얇은데?
너무 얇고 가벼워.
뒤에 예쁘네.
요렇게 셔링 딱 잡혀가지고.
셔링 잡힌 것도 예쁘고. 엄청 얇아 보이네.
너무 가볍다.
여행 갈 때 돌돌 말아서 다니면 좋겠다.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딱 잡혀있어. 내한테 딱 어울린다.
예쁘네. 요거 얼마일까? 가격 진짜 괜찮은데?
정말 가격 너무 괜찮다. 컬러도 너무 고급스럽.
되게 고급스럽고.
여기 스페인 같다.
단추가 조금 저렴해 보이긴 하네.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나 요거 진짜.
예쁘다.
여기는 진짜 니트가 사이즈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 실이 어떻게 이렇게 가볍고 예뻐?
니트가 잘 나와. 맞아. 그치.
한여름에 이렇게 바지 이거 스커트 한 봐.
여름에 니트가 더 시원하거든.
컬러도 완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다.
오, 스커트 진짜 가볍다.
이렇게 하면 완전히 너무 예쁘게. 여기 이렇게 부담스러우면 안에다가 하얀 셔츠
셔츠. 셔츠 레이어드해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너무 멋스럽지 않겠어?
예쁘다.
아, 여행 갈 룩을 많이 구할 수 있겠는데?
요거는 니트 가격이 109,000원. 뭐 스커트 가격 진짜 괜찮아.
너무 괜찮죠? 환불해봐요.
그러게. 가방으로 예쁘네.
이런 가방도 예쁘다.
요거 레드 예쁘네.
화이트랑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신박하다.
화이트랑 레드랑, 그치?
아, 예쁘다. 가격은 얼마일까? 뱅칸 가방 너무 예쁘다. 15만 9천 원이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여름엔 긴팔이 더 시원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살짝
요 스커트가 되게 사각사각하고 예쁠 것 같아.
약간 은벌이야?
앞쪽이 길어, 근데.
완전 레드도 아니고 너무 예쁘지 않나?
그치. 너무 쨍한 레드보다 그게 더 분위기 있어 보이지.
그리고 니트라서 너무 고급스러워.
맞아. 중년일수록 좀 니트를 입어줘야 되는 것 같아. 너무 예쁘네. 러플이 엄마 좋아하는 거네.
근데 소재가 원단이 너무 좋다.
괜찮네.
시원하겠다.
벨트도 같이 주나 본데?
컬러 아니야, 벨트 아니야.
아니야? 아, 벨트가 아니네.
컬러. <laughs> 어머, 뒤에도 너무 사랑스러워.
그러네. 이거 얼마일까요?
그냥 얼마일까요?
아, 소매가 조금 길어 보여.
10만 9천.
오, 괜찮은데?
너무 괜찮다. 소매 길어도 등,
소매가 꽤 길긴 하네.
요렇게 해가지고 운전할 때 장갑 따로 안 껴도, 활동을 딱 덮어가지고, 아니면 살짝 올리면 되니까 너무 예쁘다.
아, 운전할 때, 그치, 그치. 예쁘다.
요것도,
여리여리 소녀 같아 보일 것 같아.
요것도 찐.
예뻐.
요거랑 아까 그 스커트 있었잖아.
긴 거?
그거랑 입으면 너무 예쁘겠는데?
아, 그럼 너무 러블러블하지 않을까?
아니,
괜찮아? <laughs> 그 바지 진짜 특이한데? 좀 너무 특이해, 그거는.
이 바지 우리나라,
약간 그거, 저 천연 염색 같은 느낌이야.
아, 천연염색인데?
<laughs> 가못, 가못.
가못인데, 가못.
멋있긴 하네. 근데 이거는 조금 엄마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예쁜데?
그래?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마시모두띠가 가방도 되게 예뻐. 여기 봐봐. 가방.
그러네. 스웨터가 많네. 아, 그쪽이니까.
이게 벌써 가을 신상이 나온 건가?
좀 가을 신상이다. 근데 우리랑 비슷한 게 있다.
우린 여름 가방을 좀 봅시다.
아, 그거 예쁘네.
아, 요거도 예쁘다.
가벼워요?
그치? 엄청 가볍네.
엄청 가벼워?
오, 요거는 자크로 이렇게 돼 있네.
지퍼 있어서 좀 편하다.
지퍼. 이렇게 있어가지고.
꽤 깊고 꽤 깊어 보이는데?
엄청 가벼워.
엄청 되게 보기에는 무거워 보이는데도.
아니야, 너무 가볍다. 완전 종이 같아.
괜찮네.
얼마지?
아, 이게 가죽이라서 진짜 비싸네.
1,000원. 그러네, 소재가.
34만 9천 원.
그러네.
빅 사이즈도 있네.
헉, 그러네. 이런 거는 가벼운 여행 다닐 때 너무 편해.
멋스럽네. 여행 갈 때. 엄마 크루즈 갈 때 이거 들고 갈까?
<laughs> 크루즈 갈 때. 오, 근데 이건 무게가 좀 나가네?
좀 무겁지?
좀 무거워.
아무래도 가죽이다 보니까.
들어가도 너무 무거울 것 같아.
네, 조금 허접하긴 하다.
그러니까, 약간 좀 억상 같은 게.
이런 마감 같은 게. 보니까 가죽은 맞네. 100% 레더라고 적혀있네. 근데 마감이 좀 아쉽다. 이 가격 주고는 좀 못 사겠네.
이 짜임 너무 귀엽다.
귀엽네.
요런 거는 여권하고 여행 갔을 때 여권만 딱 넣어가지고, 너무 가벼워.
그치. 크로스로. 그래. 요 정도 귀엽네.
요런 거 하나 좀 괜찮겠다.
이 정도는 귀엽네.
요거는 귀엽다.
귀엽네.
요렇게 돼 있어. 여기 자석이 딱 돼 있네.
아, 그래?
자석이.
자석이 좀 강한가?
아니야, 별로 강하지 않아.
엄마.
가격대는 좀 있다.
아, 가죽이라 가지고.
가죽이어가지고.
요런 플랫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앞에 버클 있는 거. 예쁘네.
헉, 사랑스럽다.
화이트. 그치. 이게 보테가에서는 여기 뒤에 꼬임 있는 게 있거든. 17만 9천 원이네.
괜찮네.
예쁘네.
이쁘다. 편하겠다. 살짝 키 작녀였어요. 요 정도의 높이.
그치, 힐은 있어야 돼. 아, 이거 기쁘네.
컬러도 너무 예쁘다. 컬러도 너무 사랑스럽다.
이쁘네, 이쁘네.
컬러 너무 고급스럽다.
수제와 비하면 가격은 거의 수제 가격인데? 좀 이 가격 중에 조금 비싸지 않나?
그러니까. 그런가?
멋있다. 이거 완전 보테가 느낌이네.
오, 그러네. 딱 보테가 같다.
이거 가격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가볍겠다. 너무 가볍다.
진짜?
야, 여행 갈 때 딱인데?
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만 원 선이네.
22만 원 초반대니까, 보테가 맛으로 즐기는 마시모두띠 신발입니다.
22만 원. 그거 괜찮아. 너무 가볍다.
우리가 여행 갈 때 요런 거 하나 넣어가면 되게 좋잖아.
시원하겠다.
이게 화면보다 훨씬 더 옅은 하늘색인데, 린넨 소재가 퀄리티가 좋아 보여.
시원한데? 그러네. 그런 것 같아. 가볍고 시원하겠어.
시원하지. 가격도 괜찮네.
진짜.
요런 거 하나 괜찮은데. 이게 요즘 너무 박시하게 나오니까 또 중년들이 입기엔 좀 그렇잖아.
흰,
근데 얘는 좀 너비라든지 요런 게 좀 괜찮다. 적당한 것 같아.
흰, 흰 데님 딱.
너무 작지도 않고. 흰 데님 쇼츠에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너무 예쁘겠다. 그냥 툭 걸쳐도 되고.
이게 너무 슬리잖아?
근데 반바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그치?
여기.
린넨 반바지가 예쁘다.
와, 좀 더 젊으면 이렇게 입고 싶다. <laughs> 여행 갈 때 이렇게 상관없지 않겠어? 반바지.
그럼 가능하지, 가능하지.
반바지 너무 예뻐.
예쁘다.
요렇게 가지고 안에 하얀 셔츠 딱 입고.
여름에 반바지 입어야지. 예쁘다. 탑 잘 입으면.
그렇게 탑만 잘 받쳐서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그치? 예쁘다. 고급스러워.
중년이지만 이 나이 들기 더 전에.
그치. 니트는 15만 9천 원. 린넨,
여름엔 역시 린넨이야.
뒤 밴딩이네.
밴딩, 딥밴딩이고.
편하겠다. 반바지 가격이 되게 괜찮네.
10만 원씩 되면, 너무 괜찮다.
괜찮다.
이런 거.
예쁘다. 이거 한번 봐봐.
어머, 이 브라우스 너무 멋스럽다.
이거 예쁜데? 그치, 그치, 그치. <gasps> 얘 사이즈가 한 99까지 되겠어.
어머, 뭐야. 이거는 그냥
툭 걸쳐.
툭 걸쳐.
약간 이거 수영복 위에도 괜찮지 않을까?
아무거나 입고. 그리고 너무 시원스럽지 않겠어?
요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멋스러워.
요거 괜찮다.
중년 패션으로 완전 옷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요거 입어보자. 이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졌어. 여기 목선에 요렇게 볼 풀린 듯이 요렇게 한 디테일도 비싼 건데 잘했고. 요게 봐봐. 너무 예쁘지? 요 디테일 너무 예쁘다. 패치가 너무 예쁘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전체로 돼 있으면 조금 과한데, 요렇게 예쁘네.
뒤에도 이렇게 한쪽만
뒤에 단추가 있나요?
단추가 있어요.
아, 단추 하나 있고. 얼마일까요?
소주 원단 이렇게 보시면 너무 괜찮은데요?
15만 9천 원. 디테일에 비해서 이 정도 가격 괜찮은 것 같아.
포인트 너무
아세테이트인데 생각보다 가격이 조금 비싸네. 17만 9천 원. 오, 어때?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물어봐봐.
<laughs> 오, 멋있다. 너무 가벼워?
너무 옷 안 입었는 것 같아.
너무 가벼워. <laughs> 안 입은 것 같아. 너무 시원해.
너무 멋스럽지 않아?
예쁘다.
바지도 봐봐. 생각보다 너무 예뻐.
그러네. 바지가 예쁘네.
진짜 완전히 이렇게 가면 진짜
와, 이 사이즈 정말 아무나 다 입겠는데?
아무나 다 입는다.
<laughs>
너무 예쁘다.
오, 멋있다.
멋있지?
멋있다. 강추?
이참에 한번 바꿔봐.
<laughs> 예뻐. 잘 어울려.
그치? 이렇게 가면 누구나 다 있잖아.
잘 어울려.
저분 어디 거야? 물어볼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멋있다. 시원하고.
여기 자수라든가 이런 것도.
네, 우리가 이제 크루즈 여행 갈 걸 대비해야 돼, 지금. 요런 거 입으면 이게 딱 좋은 게 그 수영복 위에 입어도 좋을 것 같아, 엄마.
약간 우리나라의 그런 멋도 좀 있는 것 같지 않아?
그치.
그치?
약간 한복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
그냥 뭐, 걸치고, 편안하게.
예쁘네. 뒷모습 한번 볼까? 뒷모습 예쁘네. 아, 여기 살짝 여기.
이렇게.
근데 비침이 있어가지고 꼭 브라탑 같은 걸 착용하긴 해야겠다.
지금 브라탑 입어, 그지? 근데 팔 한 좀 봐. 이쪽 팔 이렇게 돼 있지.
이게 자수를 잘못하면 진짜 촌스러워 보이거든. 얘 좀 되게 고급스럽다.
너무 고급스럽지?
이 가격으로는 안 보여.
그 양쪽 다 있으면 너무 촌스러울 것 같지 않아? 근데 이렇게가 언볼하게 있잖아.
그러니까 언밸런스 하니까 예쁘네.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오, 좋아요. 합격.
오, 합격.
다음 룩 보여주세요.
친구 사다 주고 싶어.
친구?
좀 뚱뚱하지?
물어봐봐. 좀 물어봐. 아, 이게 잘 안 되지.
여기 약간 불편하네.
이거 불편하네. 예쁘다. 역시 요런 게 잘 어울려.
그지? 중년들도 이렇게 입으면 얼마나 사랑스럽겠어. 그지?
그럼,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팔 이렇게 살짝 걷어가지고, 이래가지고 가방 하나 딱 들면 너무 예쁘겠다, 섹시.
그렇지, 그렇지. 예쁘다. 스커트 너무 예쁜데? 스커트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스커트.
스커트 너무 예뻐. 이게 층층이가 약간 언밸런스로 돼 있으니까 훨씬 경쾌하고 예뻐. 이게 만약에 그냥 일직선으로 돼 있으면 좀 촌스럽거든?
그러니까.
근데 얘가 되게 언밸런스로 돼 있으니까 오, 너무 예쁘다. 가벼워?
너무 가벼워.
오, 진짜 이게 무겁기가 쉬운데.
전혀, 전혀 안 가볍고, 전혀 너무 가볍고.
진짜? 니트 뒤도 너무 예뻐.
요거 앞섭이 너무 빠지지도 안 하고 브이넥인데도 뭔가 너무 이렇게 중년,
근데 살짝 깊게 조금 더 파여도 안 괜찮을까?
요렇게 입으면 또
약간 좀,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답답해 보이나?
조금 답답해 보이네.
아니야, 중년들은 목주름 때문에 요 정도의 주름이 브이넥이 딱 좋아요.
아, 그래? 아, 그런가요? 그런가요?
<laughs> 그러니까 중년들은 요 정도 다 좀 가려줘야지.
알겠습니다. 제가 몰랐네요. 이게 너무 옆선도 너무 예쁘고 예쁘다.
너무 사랑스럽죠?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뻐, 예뻐. 나는 이게 더 확실히 이렇게 엄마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 요런 거라서.
여성여성한 스타일이 예쁘지?
목걸이는? 목걸이는?
신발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지 않아?
신발? 신발은 지금 조금 과하네.
다시 신발을 좀, 그렇지.
신발을 바꿨어야 됐어.
같은 톤으로 이렇게 바꾸니까 훨씬 뭔가, 경쾌하면서.
경쾌하고 산뜻하다. 이거 예쁘지? 이 신발 편하지?
신발 너무 편해.
슬링백인데.
그리고 시원해.
그치?
앞에 발톱 안 이쁜 사람, 발가락 안 이쁜 사람들은 이렇게 여름에 신으면 되겠어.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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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발이 안 예뻐서.
페디큐어 안 해도 되고.
아, 맞아. 이제 페디큐어도 해야 돼.
페디큐어도 해야 되고. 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럴 때마다 살랑살랑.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 이 스커트 예뻐.
아니, 이것도 너무 시원한데?
너무 시원해? 입을수록 예뻐?
아까 그 바지랑 입어도 너무 안 예쁘겠나?
완전 추천? 그럴 것 같아.
그 바지랑 한번 입어볼까? 청색 바지랑? 요렇게 입으면 여성스럽고, 그렇게 입으면 뭔가 심플할 것 같아. 한번 입어볼게. 그 니트에,
어,
그 니트에다가 바지.
바지가 너무
컬러도 너무 예쁜데다가.
아, 이게 바지가 진짜 컬러가 진짜 예술이다.
근데 여기 밑단을 요렇게 또 박아놨어.
눈까판에. 아, 요런 디테일이 있구나.
무게가 잡히게 안 말려 올라갈 것 같아.
아, 안 말려 올라가.
왜 이렇게 해놨는지 궁금했거든?
그래서. 아, 예쁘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무게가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다리가 되게 길어 보여. 다리가 길어 보여.
나 키상여 소원 풀 것 같아.
그러게. 엄마 지금 156? 맞아?
좀 그러네.
밝혀도 돼. 근데 156인데 바지 뭐 그렇게 괜찮다.
어, 한 165 정도 돼 보이지 않아?
<laughs> 예쁘다.
근데 이 신발 진짜 예술이지 않아?
아, 그러니까.
너무 어울려.
그러니까.
예쁘다.
시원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근데 이 바지 예쁘다. 이게 후들후들 팬츠가 잘못 입으면 이게 라인이 전혀 막 그냥 안 드러나는데도 이게 예뻐 보이진 않거든?
음. 음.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는데 얘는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네.
근데 아랫단에 이게 신의 한 수야.
그치. 있기 때문에.
요렇게 곁에 떼가지고 두껍거든?
아, 그러네, 그러네.
이중으로 바느질을 탁 했어.
그러네.
그리고 요거는 얇은데 이게 무게를 탁 잡아주는 거야.
17만 9천 할 만하네.
그러니까 왜 비싼지 이유가 있어요. 주머니도 있어. 어, 어.
주머니 있어야 주머니 없으면 큰일 나.
그러니까 있잖아. 그, 뭐, 스페인 거리를 걸을 때도 이렇게 해가지고 걷고 다니면 <laughs> 누가 뒤에서 부를 것 같아.
<laughs> 벌써 마음은 스페인이야. 마음은 스페인이야.
누가,
마시모두띠 시그니처 이렇게 니트인데 얘는 얼마냐면 얘는 가격이 10만 9천 원인데 소재가 조금 애매해요.
음,
이게 그렇게 비싸 보이는 소재는 아니에요. 그래도 컬러 선택폭이 조금 넓고 또 이게 목선이 이렇게 라운드로 깊다 보니까 여름에 입으면 조금 개방감을 주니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소재는 좀 아쉬워요. 어떤 것 같아요? <gasps> 야, 이게 M 사이즈라서 너무 크다. 팔을 조금 걷어 올려보세요.
좀,
여기 살짝 여유 있게 입는 게 예쁘긴 한데, 컬러는.
컬러는 근데 너무 맞지 않아? 요렇게.
근데 이게 역시 아쉽긴 해. 가격이 10만 9천 원 괜찮긴 한데 소재도 좀 아쉽고 좀 엄마가 먼저 입었던 그 니트가 더 예쁘긴 한 것 같아. 엄마 나이. 뒤에도 너무 많이 파졌고.
어, 좀 막 칙칙 늘어지는
이건 아니다. 너무 너무 늘어지네.
이게 입는 그 느낌도 별로 안 좋아, 이거는.
아, 그래?
응, 응.
착용감이 별로야?
착용감 별로야. 근데 이 바지 아무 위에 그 상의나 다 어울려.
그래. 바지는 강추. 그럴 것 같아.
어,
오케이. 오늘은 그럼 요 바지를 원픽으로 하겠습니다. 네. 예쁘네. 입으니까 훨씬 예쁘다.
아까 니트가 살짝 아쉬웠잖아. 요 위에다가 요런 점퍼 하나.
잠바 입어. 예쁘다.
어,
잠바 뒷라인 한번 볼게.
가볍고,
뒷라인이 이렇게 요런 거 우리 진짜 좋아하잖아. 잡혀있는 요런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요 베이스 받고 이렇게 내 사이즈에 맞게.
예쁘네. 그치. 근데 아까 전에도 봤는데 이게 단추가 조금 아쉬워. 이게 단추가 플라스틱 단추라서 조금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
그치.
근데 너무 많은 걸 바랄 순 없지.
가격이 있으니까.
그래도 예쁘다. 디자인 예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바지랑 같이 입어도
요거 여행 갈 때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일단 구김이 없을 것 같으네.
그러니까.
응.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가볍게 착용하기 좋은 여름 액세서리도 있는데요. 마시모두띠는 액세서리들 가격이 그렇게 착한 편은 아니에요. 볼드한 귀걸이도 참 예쁘긴 한데 이게 진짜 금이 아닌데도 89,000원이거든요. 액세서리 치고는 조금 비싼 감이 있습니다.